AI 영상 직접 체험해 보셨나요?
아, 네. 사진도 찍고 간단하게 녹음도 했는데 이렇게 나보다 더 나 같은 영상이 나오더라고요.
와, 진짜 같아.
세계 어디든 갈 수 있고, 와, 여기가 어디야? 다른 시대를 좀 살아볼 수도 있고. 오케이, 다 덤벼. 우주인이 돼서 지구를 구할 수도 있어요. 지구는 내가 지킨다! 멋지죠?
AI가 범죄에도 이용될 수 있다는데요?
아, 그래도 그렇게 쉽게 속을 수 있을까요? 야, 나 급한데 송금 좀 빨리, 빨리! 어머, 이거는 저도 속을 것 같은데요? 어머, 어머.
홍예슬 씨가 갑자기 은퇴를 선언하였습니다.
와, 이건 약간 저 눈물 고이는. 이게 같은 기술인데도 멋진 컨텐츠가 되기도 하고 범죄에 이용될 수 있다는 게 정말 무섭네요. 정말 정말 신중하고 조심하게 잘 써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럼 이만 퇴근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어? 이게 다 AI?
모두가 누리는 기술, 지켜야 할 책임도 함께합니다.